아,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
검은 토끼의 해를 맞이했습니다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계묘년을 맞이했는데 제가 올해 환갑이기도 하고 정년퇴임을 앞두고 있어서 시작부터 설레기도 하고 다른 해보다는 남다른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열정을 가지고 일해 나갈 후배님들을 위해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잘 전달해서 업무 진행에 차질이 없도록 하는 게 제 소원이고요. 요거 반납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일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. 지난 삼십여 년간의 그 일정들을 한번 회고해 보면 매년 어려웠던 것 같아요. SK이노베이션, 에스케이 구성원들의 힘으로 잘 극복해왔고 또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저희 딸이 저랑 같은 토끼띠입니다. 집에 토끼띠가 두 명인데 토끼의 해를 맞아서 느낌이 좀 남다르더라고요. 토끼의 해를 맞이한 만큼 올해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. 올해 우리 공장을 행복 공장으로 만드는 데 선봉 리더가 되어야겠다고 새해에 다짐을 했습니다. 현장에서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더 많이 강구해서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공장을 만들고 싶어요.
뱃속에 지금 이십삼 년생, 어, 토끼띠 아기를 가지고 있어서, 어, 이 아이와 함께 이제 새롭게 맞이할, 어, 새해가 좀 많이 기대가 되고 어떤 두근거림, 설레임이 많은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내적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회사 일에도 좀 더 열정적으로 임해야겠다라는 조금 각오를 다지고 있는 상황이고, 그리고 또 아기가 이번에 나오다 보니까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키울까, 더 좋은 엄마가 될까, 그런 것에 대해서 성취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. 토끼띠 해를 맞아서 우리가 많은 걸 함께 이룰 수 있고 또 많은 걸 좀 결과물로 내놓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의 해인 토끼의 해에 에스케이엔무브에 입사하게 되어 더욱 기쁘고 행복합니다. 에스케이엔무브에는 일 년 만에 엔지니어가 들어오는 거라서 선배님들께서 아, 정말 잘 뽑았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열심히 그리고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건강한 토끼되기입니다. 일할 때 체력만큼 또 중요한 게 없기 때문에 올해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운동을 하는 습관을 꼭 기르고 싶습니다. 브이더블유비이한 자세로 일할 줄 아는 그리고 꼭 도움이 되는 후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를 포함한 많은 구성원들이 높이 뛰는 토끼의 모습처럼
올해도 커다란 도약을 만들어내는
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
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화이팅!